안녕하세요, 성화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진짜 오랜만이에요. 지금 진짜 이거 찍는 것만 해도 지금 마지막 영상이 올렸던 게 이 주 전이니까 지금 굉장히 오랜만이죠. 뭐 방학도 하고 뭐 별의별 일이 좀 있었는데 <laughs> 요즘 그 화유기 그 드라마 난리잖아요. 저는 그 드라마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막 난리더라고요. 막 사고 나고 막 방송사고로 막 꺼지고 막 장난 없던데요, 방송이? 근데 또 거기 화유기 오에스티로 뉴이스트 W가 참여했었더라고요. 여기 네이버에 치니까 뮤비가 뜨는데, <laughs> 아니 네이버에 <laughs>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에 <laughs> 유튜브에 화유기를 치, 화유기 이 Let Me Out을 치니까 뮤비가 뜨는데, 뮤비가 있으면 뮤비로 봐야죠. 그럼 볼까요? 이게 각설하고 말을 너무 길게 하지 않고 빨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 뭐야? 이거 화유기 뭐야? 이거 차승범, 아 차승범이래. 이승기. 그래, 이거 서유기 스토리라고 들었는데. 어, 우리 내생남? Come on. 뭐야? <laughs> 어, 잠깐만, 지금 반응을 잃었어. 그러니까 이거 서유기, 어, 메인 보컬? 메인 보컬 열창해, 열창해. <laughs> 그게, 아니. 빙기. 어, 뭔가 이런 모습 처음 보니까. 얘가 손오공 아니야, 이승기가? 아니야? <laughs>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오연석 예뻐. 오연석 예뻐. 뭔가 이렇게 그냥 노래만 차분하게 부르는 거 처음 보니까 뭔가 좀 특이한걸? 뭔가 녹음실에서 이렇게 녹음하는 걸 보는 거야. 어, 지금 처음 들었어. 뭐 노래가 하나도 안 들어와. 어, 어. <laughs> 지금 보는 거에 집중이 팔려가지고. 뭐지? 저 할아버지. 어, 이건 알아. 이건 알아. 어?
뭐야? 이게 뭘까?
빠져나가기엔 너무나 벅차 날 꺼내줘. 결국엔 다시 되돌아가 저 멀리 떠나가줘. 너의 지고 놓지 못해 내 맘이 아직도 잘 보고 심장이 맘대로 뛰어 너에게로 뛰어.
리더 파트! 리더 파트!
왜 나는 너의 손끝을 놓아주지 못해.
드라마를 안 보니까 이 장면들이 뭔지 잘 모르겠네. 이런. Let me out. 여기서 떠나게, 여기서 나가게 해달라? 뭘 나가게 해달라는 걸까? 삼장법사한테 손오공이 잡혀있는 그런 스토리 때문인가? 그런 스토리 때문인가? 뭐야? 더 물린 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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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뭘까? <laughs> 대체 뭘까? 아, 궁금해! 뭐야 이게? 아... 뭔지 모르겠어. 궁금해서 이 드라마가 보고 싶어지네. 아, 이 드라마가 이렇게 영업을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하네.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laughs> 무슨 의미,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아마 노래에서 가장 많이 나온 거는 Let Me Out일 거야. 무튼 이렇게 Let Me Out 같이 봤어요. 아, 이게 재밌을지 안 재밌을지 잘 모르겠는데, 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다 잘. 다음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재미있어 하실 수 있을 영상으로 관심이 갈 수 있는, 그래서 뭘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무튼 <laughs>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죠. 안녕.